서울 강남의 상징, 압구정로데오. 이곳은 대한민국 패션, 뷰티, 라이프스타일 산업의 심장부입니다. 고급 소비층과 글로벌 브랜드, 트렌드를 주도하는 인플루언서가 함께 움직이는 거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2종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면적 61평, 연면적 95평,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 3개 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리테일, 카페, 뷰티, 쇼룸, 오피스까지 다양한 임대 구성이 가능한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 강남, 특히 압구정로데오 상권은 지가와 임대가 모두 프리미엄이 형성된 지역입니다. 희소한 위치, 안정적인 상권, 그리고 지속 상승이 기대되는 투자 가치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남다운 거리, 그 중심의 건물. 이제 당신의 브랜드와 투자, 그리고 미래를 이곳에서 시작해보세요.